하나 이제 윤희 부부싸움을 크게 할 일이 하나 있죠.
뭔데요?
야, 지금 딱 쓰기 좋은 카드가 하나 있었는데 이미 다 카드가 패가 까지는 바람에 못 쓰는 거예요.
뭐 이혼? 지금 저희 최근에 뉴탐사가 되게 엄청난 단독 보도를 이어가고 있는데 방금 우리 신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이 뭐 다른 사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그러니까 다른 이를테면 성남FC라든가 뭐 대장동, 백현동 이런 것들은 그냥 검찰이 알아서 취하면 돼. 왜? 자기들 내부에서 자체적으로 만든 가짜 공소장이니까. 근데 이 쌍방울 같은 경우는 검찰에 의해서 회유당하거나 협박당한 이제 동조자들이라든가 삐에로 뭐 그 액터들이 있잖아. 그런 경우에는 사실상 다시 재수사가 불가피하거든요. 공소 취하를 위해서. 대표적인 그 바로 쌍방울 KH 관련해서 정치권에서 권성동 그리고 이미 고인이 된 장제원 측이 정권 초반에 충성 경쟁 차원에서 윤석열의 가장 최대 정적인 이재명을 죽이기 위해서 조작했다라고 하는 의혹을 지금 계속 제기하고 있거든요.
네.
상당한 근거죠. 왜냐하면 KH 조모 씨가 바로 그 회유를 당한 당사자, 배 회장의 배상윤의 최측근으로서 요 일을 봤던 선수이기 때문에 짧습니다.
네. 맞습니다.
간단하게 뭐 뉴탐사 많이 보신 분들 계시겠습니다만 간단하게 정리되어 있는 내용이니까 함께 보시죠.
도피 중에 있어요. 태국에 있었죠. 김성태 2023년 1월 달에 쌍방울 김성태가 해외에 도피 중에 있어요. 태국에 있었죠. 김성태를 이제 국내에 송환해서 대북 송금으로 뭔가 작업을 치려고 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때 가동됐던 라인이 권성동 라인하고 장제원 라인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권성동 라인에서는 검찰청 메신저로 김경수 전 대구고검장이 있습니다. 이 사람을 썼다는 거고, 장제원 쪽은 최재경 중수부장까지 했죠. 민정수석까지 했고 했던 유명한 검사죠. 특수 최재경 라인을 이용을 했었다는 거예요. 결국 이 두 라인이 경쟁을 하다가 장제원 라인이 성공을 먼저 했다는 거죠. 근데 장제원 라인에서는 아마도 김성태하고 이제 그 서로 접촉을 이제 하는 과정에서 소재를 파악하고, 소재를 파악한 뒤에 강제로 압송해오는 방법으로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장제원 쪽에서 성공을 하면서 이제 권성동 라인 쪽은 일종의 이제 뒤통수를 맞은 격이다. 그렇게 이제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또 한 가지 주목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 결국 이제 권성동이 뒤통수를 맞았어요. 선수를 뺏겼단 말이에요, 장제원한테. 그런데 김성태가 이제 압송되어 오고 난 뒤에 3개월 동안 권성동이 변호인 접견을 하도록 했다는 거죠.
연예인적으로는 월요일마다 참견을 했었습니다.
권성동이.
네.
이때 권성동이 보낸 그 변호사 이름 뭐예요?
그래서 기록 보시면 거기 나와 있어요.
김성태 장이 처음에 들어왔을 때는 막 공항에서 인터뷰할 때는 뭐 난 이재명 모른다 막 이랬잖아요.
네.
그게 이제 협의가 안 돼서 말씀하신 거예요.
갑자기 들어오세요.
그러니까 권성동이 뒤통수 맞은 거네.
아니,
예.
왜냐면 내가 진짜 찡찡. 예.
2023년
자, 지금 요 내용은 이제 KH 조 씨라고 하는 분의 이제 뭐 자료가 있다라고 합니다만 일방적 주장이고, 아직까지 김경수 고검장이나 최재경 현 삼성 고문 같은 경우는 전혀 사실무근이다라고 버티고 있습니다. 요거는 계속 우리가 지켜봐야 진실이 나올 가능성이 있죠.
네, 뭐 아마 저희는 뭐 조금 더 이제 제가 기업인들 통해서 들은 내용도 있고 좀 더 있는데 거의 이제 사실로 나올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제보자의 주장에 부합하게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단순히 공소취하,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공소취하로 그치는 게 아니라 거꾸로 이거를 일종의 이제 공작처럼 만들어낸 사람들에 대한 처벌이 바로 잇따라야 되겠죠.
그렇죠. 자, 저희도 계속 취재 중인데 흐름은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아마 난리가 나겠죠, 그쪽.
근데 워낙 김경수나 최재경 두 사람이 대한민국 사회에서 가지고 있는 포지션이 어마어마한데다가 본인들이 극구 지금 이렇게 법률가들이 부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조심스럽게 전해드렸다는 사실. 여하튼 진실은 곧 밝혀질 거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자, 이렇게 잼프가 정말 변신술에다가 용인술, 엄청난 용인술의 속도전까지 벌이다 보니까 내란당이 감당을 못하고 조금 전에 보셨던 것처럼 상법 개정안에 협조할 수밖에 없었고, 그리고 자기들 극구 이렇게 반대를 하던 13조 추경에도 합의를 해주지 않을 수 없었어. 자, 그러면 뭐 확인해야 되잖아. 그래서 하는 게 바로 이런 짓들입니다. 자, 연합뉴스.
네, 국민의힘 대통령실 앞 현장 의총.
자, 현재 뭐 플래카드가 뭔가 볼까요?
네, 네, 왜 김민석이어야만 합니까?
왜? 이렇게 하면서 지금 국방부 앞, 저 대통령실 <laughs> 앞에서 이러고 있어, 지금.
네.
이게 왜 김민석이 이것도 백드롭도 이렇게 했다?
네, 국민이 묻습니까? 왜 김민석이어야만 합니까?
그러니까 유일하게 지금 내란당이 할 수 있는 게 김민석 붙잡기밖에 없어.
발목 잡기.
지금 다 동기들이네요. 송언석 의원, 서울대 경제과인가 그럴 거예요. 여기 나경원 의원 앞에 있죠, 그죠?
네?
저 웰빙, 저 글램핑 농성, 국회 본청 글램핑 농성.
<laughs> 아,
예, 다 동기들이네, 82학번.
지금 그래서 그 글램핑 농성장을 우리의 김민석 총리 내정자가 방문합니다. 이 선배잖아, 여러모로. 어? 친구고. 가서 한마디. 요게 또 아주 촌철살인 재밌어요. 짧은 영상입니다. 함께 보시죠.
국회인데 왜?
여기 왜 오셨어요?
고생하시네.
총리 후보자는 거기 가서 계셔야지.
아이고, 고생하세요. 난 여기 뉴스에서만 뵙고. 아니죠, 아니죠. 괜찮아.
우리 김밥 먹었죠? 웰빙 간식. 웰빙 나는 언제 간식한다 그랬다.
아, 단식하시는 건 아니고요.
<laughs> 김민석 후보자가
웃는 얼굴에 정말 침 못 뱉네요. 네.
단식하는 거 아니야? 나 단식하는 줄 알았어. 이렇게 지금 한 거야. 아, 자, 보세요. 근데 함부로 못해. 애들도 그냥 정치인으로서 뭔가 지금 야당이 뭔가 존재하는 것처럼 보여야 되니까 와서 하는데 김민석 앞에서 한마디도 못하잖아. 어? 만약에 저희 지들이 당당하고, 응? 떳떳하고 윤리적으로도 우월하면 김민석한테 당신 왜 그랬어 뭐 해야 되는데 여기 다 이게 들보, 지 눈에 다 들보가 있는 선수들이지 않습니까? 여기 맨 오른쪽에 이게 누구야? 지난번은 그 백골단, 응?
잠민전이라고. <laughs> 백골요.
백골단 지금 리박스쿨의 백골단을 국회 안으로 불러들인 장본인이고, 뭐 나경원 뭐 할 말도 없고, 어? 자,
단식하시는 건 아니고요.
간식은 왜요?
아니,
단식해도 안 내려올 거잖아. 단식하면 내려올 거야?
아니 내가 내려왔어.
<laughs> 그러니까 어차피 자기들이 지금 하는 싸움을 이길 자신도 없고 자기들이 의미 있는 행동도 아니라는 거 알아.
<laughs>
어? 단식하면 내려올 거야? 응석 보이고 있습니다.
고생하십니다. 아, 제가 안 좋아해.
<laughs> 아, 이게 정확한 지금 내란당의 현주선고 같아요.
그럼요.
어?
네.
김민석 총리뿐만 아니라 누구에 대해서도, 어? 김병기 원대를 만나든 뭐 정성호 법무장관을 만나든 뭐 인사청문회를 하든 뭐 법안소위를 하든 할 말이 없어. 싸울 명분도 없고.
개혁할 힘도 없고 망할 힘도 없고 지금 완전히 그냥 뭐 갈 길을 잃은 정당의 모습이죠.
응. 아니 원래 농성이라고 하는 것은 진짜 국회의원들이 법을 만드는 사람들로서 할 수 있는 진짜 고강도의 정치 투쟁이잖아요.
그렇죠.
어? 그럼 김민석 총리 왔으면은 샤우팅 해야지 말이야. 어? 못해. 그 누구 보여주려고 이런 거예요 도대체?
근데 도깨비 방망이님이 맞는 것 같은 게 점점 지워져 가니까 관종짓해서 시선 끄는 짓에 불과하다.
예, 맞아요. 예, 완전
맞아.
그러니까는 지금 그 대표 나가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당대표 목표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자기들 그 지지층에 호소하는 <laughs> 거지.
네.
뭔가 파괴력 있는 행동은 아니니까.
지금 20% 정도로 떨어졌잖아요.
예.
당 지지율도. 그 밖에 안 되는 지지자들이지만 그들에게 소구해서 이제 곧 비대위에서 뭐 이제 전당대회 일자 이런 거 잡겠죠. 그거에 오로지.
내가 이렇게 뭐라도 하고 있다.
네. <laughs>
공원 저 지금 비대위도 원내대표
네.
비대위원 명단을 보고 아, 이들은 진짜 망할 힘도 없고 개혁신할 힘도 없구나 하는 걸 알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전문가시니까 지금 내란당이 지금 뭐 전당대회를 언제쯤 하게 되죠?
네.
지금 아직 안 나왔죠.
아마 이제 비대위원들도 다 자기들 사람으로 했거든요.
음,
서두를 일이 하나도 없어요. 왜냐하면 찐명으로 윤 어게인이 완성돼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러면서 하는 말은 겉으로는 저 사람은 우리 당 나간 사람이 우리랑 관계없어요 하고 이제 <laughs> 뛰고 싶은데 걷다 대고 진짜 뛴다고 덤볐다가는 또 윤한테 당하는 수도 있거든요.
음.
사형 무기징역 받을 사람이 뭐는 못해요. 야, 니들 나한테 이러는 거 신세진 거 있지 하고 나올 수도 있으니까 대놓고는 못하고 지금 이렇게 하는데
계속 지금 계속 윤석열이랑 불편한 동거를 계속할 수밖에 없다.
불편한 동거를 여전히 하는 거예요.
예. 음,
그냥 나갔다는 것만 다른 거고 윤 어게인 당해요.
음,
실제 비대위원 한번 명단을 보시면 다 윤과 연결된 사람들이죠.
음.
그렇게 보면 이들이 서둘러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자기네 중에서 틀림없이 대표를 만들 겁니다.
그런데 예, 그렇지. 그러면 중요한 게 지금 망해가는 정당인데 그 불편한 동거를 끊지 못하고 있어요, 윤석열이랑. 근데 윤석열은 지금 이번 주 7월 5일로 일단 뭐 2차 출석 내란 특검에 2차 출석 일정 합의가 됐습니다만 이번에 들어가면 못 나갈 가능성이 대단히 커 보이거든요. 지금 취재를 해보니까. 그러면 이제 윤석열 그리고 김건희 아울러서 소환될 것이고 급전직하 이제 그들의 범죄가 더 막 충격적인 것들이 드러나기 시작하고 있는데 그러면 이걸 잘라내지 못한 몸통도 같이 썩어갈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20% 얼마까지 지지율이 떨어질 거라고 보세요?
저는 지지율은 그 젖잘싸 자기들이 이제 위로하면서 막 하는데 그 당 지지율은 그 정도까지 있을 걸로 봅니다.
음.
이제 뭐, 예, 더 이들이 뭐냐면 지금 이 지경에서 그 정도 있는 것은 그냥 그 기본 고정은 있다.
아, 더 안 떨어질 수도 있다? 어. 음. 근데 그들만 놓고 본다면 20% 고정 지지층이 분명히 있는 건 사실인데 반대급부로 이재명 대통령이 있잖아.
현실이니까요.
근데 이재명 대통령이 계속 지금 뭐 개인기만 여태까지 하다가 이제 집단 체조까지만 하고 있어.
네. 그렇죠.
수하들 막 이제 하나하나 인선하고 내각이 만들어지고 막 이제 집단적으로 막 이제 뭔가를 만들어낼 텐데 실제
그렇죠. TK에서도 50이 올라갔죠, 이미. 예.
PK도 50 넘고 TK에서 50이 육박하고 있는데 그러면 계속 그게 올라가면 이게 아무래도 내려가지 않겠어요?
네네. 네네. 네. 상대적으로 이제 떨어지겠지만 진폭이 이렇게 크지는 않겠죠.
음, 음,
지금까지 온 패턴으로 보면. 그런데 이제 또 재밌는 게, 그러면 이제 윤 입장에서 과연 뭐를 기댈까가 이제 그 한 줌도 안 되는 극우한테만 계속 기댈 수는 없잖아요.
음, 음,
여전히 야, 니들 내가 끝까지 죽지 않게 좀 해줘.
음,
이거는 끊임없는 메시지로 지금 가고 있는 거죠.
네,
액션으로. 그래서 7월 5일 날 나오라고 그랬잖아요. 저는 제 예상에는 지금 그날 조사받아보고 자기 발로 나가든 끌려 나가든 결과가 안 바뀐다는 걸 직감했을 걸로 봅니다.
음, 음,
그렇게 보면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지 않겠냐.
음,
약간의 그 끌려가는 모습을 연출하고 싶어서 계속 지금 이 핑계 저 핑계를 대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 하나 이제 윤이 부부싸움을 크게 할 일이 하나 있죠.
뭔데요?
야, 지금 딱 쓰기 좋은 카드가 하나 있었는데 이미 다 카드가 패가 까지는 바람에 못 쓰는 걸.
이혼?
휠체어 신공을 딱 쓸 타이밍이 됐는데 이미 저 아산병원에 우울증으로
어떡해.
한번 썼잖아.
그 김건희가 써버리는 바람에 그 신공은 이제 약발이 없어진.
아니, 근데 그때 아산병원 휠체어로 발로 팍 차고 왔거든.
네. 네.
응?
다시 밴에 탈 때.
그거를 그냥 접어서 고이 가지고 탔으면 그냥 또 그 아내가 타던 걸 제가 이어 탑니다. 휠체어. 이러면서 또 연속성을 남길 수 있었는데 아쉽습니다. 자, 일단 나경원 조금만 더 우리가 경원씨 해볼까요? 집스.
네, 주말엔 에어컨 안 나와. 나경원 피서농성 해명에 김종혁 민망하다.
계속 이제 김종혁은 나경원을 견제해야 한동훈이 비빌 언덕이 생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겠죠. 공격을 계속하네. 자, 파이낸셜도
텐트 치고 1박 체험이냐. 나경원 국힘까지 비판하자 해당 행위 불쾌감.
한동훈은 어떻게 보세요? 컴백 가능성에 대해서.
아니, 한동훈은 당연히 나올 거예요. 제가 계속 그 방송에서 내가 참모라 그러면 말리겠다. 진짜 그 사람을 위한다면. <laughs> 그런데 그게 이제 말이 절대로 멈추면 이 주변에 김종혁 최고 이런 분들이 그 계보로 지금 분류가 되잖아요.
그렇죠. 네.
주변에서 조련사라든지 마주라든지 배팅하는 사람, 기수 이런 사람들이 못 참아요. 말이 뛰어야 자기들이 뭔가가 생기죠. 그렇기 때문에 이미 말로 이미도 스타트라인에 서 있다. 특히나 이제 그 진종오 의원 이런 사람들이 바로 <laughs> 나경원 의원 지역구에 가서 그 당원 모집 막 하고 했잖아요. 그때 웰빙 김밥을 갖다 줬어야 되는데. <laughs> 하여튼 그래서 멈추지 못한다.
자, 오늘 뭐 뉴스공장에서도 비슷한 질문을 하던데, 뭐 워낙 이 또 내란당에 대해서 속속들이 잘 파악하고 계시니까 같은 유사한 질문 하나 던져볼게요. 이번 내란당에서 전당대회 할 때 지금 안철수 나오겠죠?
네.
한동훈 나온다고 하셨고, 김문수가
네네. 네, 김문수가 직접 나올 가능성이 꽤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턱걸이 하고 막 이제 자기 완력 과시하겠지.
네네. 그런데 이제 김문수는 나올 때 그 세팅을 지어서 나오겠죠. 훨씬 유리한 입장에 있는 게 내년도 지자체에서 어쨌든 TK, PK는 자기들이 아직도 어느 정도 해볼 만하다. TK는 이길 거고 다른 데는 해볼 만하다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 세트를 짓는 거에서 유리하죠, 김문수가. 요번에 이제 그 득표가 다 죽었다 했는데 내가 야, 홍준표도 24억 구도 그렇게 당대표 되고 좋아했는데 내가 41.15나 얻었는데 하면서 세트를 막 짓고 나오겠죠.
그리고 나경원 지금 나오려고 지금 천막 치고 있는 것이니까.
네. 나경원은 이제 만약에 김문수랑 그런 부분에서 만약에 부대꼈다. 아, 그러면은 이제 서울시장이나 다른 거에 이제 어떤 그게 있겠죠. 세트. 그래서 제가 세트를 말씀드린 겁니다.
자, 그러면 4명 중에 말씀 들어보니까 김문수 당선 가능성이 제일 높다 이렇게 보시는 것 같네요.
여전히 높아요. 그거는 2017년을 보시면 그대로예요.
근데 사실 한동훈이 당내 득표력이 간단치 않다는 게 확인이 되기도 했었지 않습니까?
뭐 어느 정도 됐지만 사실은 이제 알 수 없죠. 객관적 수치로 알 수 없는데 41.15에 이제 함정에 있는 거죠. 그게 김문수나 이 세력들이 더군다나 원내 대표진 및 지금 비대위원 그 면면이 다 반 한동훈이란 말이에요. 절대 아마 그 유리하게 용납하지 않을 거다.
그러면은 저 안철수는 전혀 가능성 없나요?
저는 전혀 없다고 보고요. 안철수 씨가 희망하는 건 이거죠.
네.
찐윤들이 윤석열과의 이거 거리 때문에 허수아비로 세운다. 뭐 이런 부분을 이제 혹시나 뭐 돕는 사람들이 생각하거나 이럴지 모르지만 그럴 리가 없어요.
아.
왜냐하면 안철수 씨도 되는 순간 우리가 이런 농담 하잖아요. 아, 핫바지인 줄 알고 입혔더니 바지가 꼭 맞아. 그다음부터 벗기가 싫어. 핫바지가 아니야. 자기 딱 맞는 피팅 바지야.
그럼.
이런 농담들을 하는데 마찬가지로 누구를 대리인으로 세운다 이런 개념은 정치에서 없습니다.
아, 그렇구나. 아, 중요한 말씀이네요.
근데 안철수 말하는 거 보니까 본인도 그런 위치인 걸 아는 것 같은 게 보니까 <laughs> 무슨 범죄자들끼리 러브버거처럼 붙어있다 막 이런 <laughs> 이상한 말 하더라고요. <laughs> 재미는 있습니다.
네.
인기가 없어서 그렇지.
근데 나오셔야 됩니다. 그래야 재미를 아, 우리 이재명 후보님을 지지하고 막 나오죠.
네.
<laughs> 내가 출마해야 됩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안철수가 꼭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네.